행복 경남 열린 방송 경남 이 채널.
한·일 해협연안 시도현 교류 지사회의가 지난 10일 일본 나가사키현에서 열렸습니다. 경남도가 계층과 세대를 아우르는 도민 500여 명과 함께 대규모 원탁 토론회를 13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가졌습니다. 경남도가 한 해 동안 펼친 활발한 서민경제 정책이 가시적 성과를 거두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장애인 지도자들의 리더십 강화를 위한 2011 경남 장애인 지도자 대회가 12일 창원에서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정뉴스 조은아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한·일 해협연안 시도현 교류 지사회의가 지난 10일 일본 나가사키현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김두관 도지사를 비롯한 8개 시도현 지사와 관계공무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청소년 육성과 교류 사업에 관한 논의와 사업을 공동 추진해 나가기로 합의했습니다. 또한 유럽과 미국, 인접한 아시아 지역의 관광객 유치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관광 활성화에도 공동 대처하기로 했습니다. 김두관 도지사는 내년에 개최되는 2012년 제15차 국제적조대회와 2013년 산청 세계전통의학엑스포에 대한 관심과 적극적인 지원을 당부하는 한편 내년도 지사회의의 경남 개최를 확정지으며 성황리에 회의를 마쳤습니다. 경남도가 계층과 세대를 아우르는 도민 500여 명과 함께 대규모 원탁 토론회를 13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가졌습니다. 도민 대토론회에는 김두관 도지사를 비롯한 각계각층 참가자 500여 명이 원탁에 둘러앉아 토론에 직접 참여하는 방식으로 청년의 미래가 있는 경남이란 주제로 열띤 토론을 펼치며 이에 대한 합리적인 정책 과제를 모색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사용되고 있는 토론 시스템인 아메리카 스픽스 기법을 도입한 이번 대토론회는 테이블별 의견 분석과 무선 전자투표 등으로 다양한 의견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공개하며 현장감 있는 새로운 토론으로 펼쳐졌습니다. 경남도가 따뜻한 서민경제, 활력 넘치는 지역경제 실현을 위해 다양한 서민경제 정책을 펼쳤습니다. 올 한해 성과를 류보람 기자가 되짚어봤습니다.
올 한 해 세계적 경제 불안 여건 속에서 계층 간 소득 격차가 심해지며 경남도가 어느 때보다 서민생활 안정을 위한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기작년도에 이제 공공요금을 인상하겠다라는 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 상반기 3월에 원래 인상 예정으로 있었거든요. 근데 이 요금을 이제 다른 이제 지방 물가에 미치는 영향 때문에 이제 하반기로 연기를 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서민 경제 부담을 덜어주는.
소상공인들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소상공인 창업 및 경영안정자금에 200억 원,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을 위해 64개 시장에 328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무엇보다 도내 중소기업 육성을 위한 중소기업 육성자금 5천억 원을 투입해 경남도를 기업하기 좋은 환경으로 조성해왔습니다. 도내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에 필요한 맞춤형 지원도 펼쳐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또한 국제 역량 강화를 위해 현재 세계 12개국 17개 지역과 자매 결연 및 우호 교류 협정을 체결해 왕성한 교류 활동을 통한 상호 신뢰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내년도에도 지속적으로 우리 경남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물가 안정시까지 공공요금을 이제 동결 기조를 지속해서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요. 개인 서비스 요금 부분도 이제 착한 가게 부분이라든지 이제 또 물가 안정 모금업소 이런 부분들을 좀 계속적으로 발굴해서 이게 물가 안정을 기하려고 그런 노력을 기울일 생각입니다.
따뜻한 서민 경제와 활력 넘치는 지역 경제 실현을 위해 올 한 해 다양한 경제 정책의 가시적인 성과를 내놓으며 내년도 사업 추진에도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
장애인 지도자들의 리더십 강화를 위한 2011 경남 장애인 지도자 대회가 10일 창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허성무 정무부지사를 비롯한 장애인 단체장과 실무자 300여 명이 참석해 장애인 지도자들의 역량 강화 및 복지 정책에 대한 활발한 논의를 펼치며 단체 간 협력 네트워크도 다졌습니다. 대회 참석자들은 기념식에 이은 강의를 통해 장애인 정책에 대한 이해도를 높임은 물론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성공적 추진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남도가 사회복지시설 화재 예방을 위한 화재 안전관리 강화 교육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시설 방화관리 담당자와 시설 종사자 600여 명을 대상으로 동절기 화재 안전관리 강화 교육을 실시하며 사회복지시설 생활자와 이용자의 안전과 재산 보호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편 경남도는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지난달 21일부터 이달 16일까지 도내 생활시설에 대한 소방과 전기, 가스 점검을 펼치며 화재 안전관리에 대한 지속적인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조류인플루엔자 재발 방지를 위해 경남도가 내년도 4월까지 상시 방역 및 감시 체계를 한층 강화합니다. 철새 도래지인 주남 저수지와 우포늪에서 최근 검출된 저병원성 AI 바이러스는 제3종 법정 전염병으로 분류돼 일상적인 방역 체제를 유지해도 무방하나 경남도는 상시 방역 및 감시 체계로 전환해 재발 방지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가금류 사육농가 등에 대한 혈청 검사 및 전화 예찰을 매일 실시함은 물론 위험 요인을 사전에 제거하기 위한 현장 방역 조치와 농가 교육 홍보 등의 다각적인 노력을 펼치게 됩니다. Feel 알림마당입니다. 창간 20주년을 맞은 경남도보가 새 이름을 찾고 있습니다. 행정기관지라는 이미지를 탈피해 도민들에게 보다 친근하게 다가가고자 하는데요. 경남도의 정체성을 대변할 새 이름 공모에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경남도가 만드는 인터넷 신문 경남e데이와 블로그 경남e로그에서 기자단을 모집합니다. 기자로 활동하며 도내 다양한 계층의 목소리와 아이디어 등을 생생하게 담게 되는데요. 경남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줄 이번 모집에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겨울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부곡 하와이 얼음나라 얼음조각 축제가 12월 24일부터 개최됩니다. 화려하고 웅장한 얼음조각과 신나는 눈썰매까지 창녕에서 펼쳐지는 얼음조각 축제에서 가족 연인과 함께 즐거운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세계적인 인물 사진의 거장 유섭 카쉬 사진전이 12월 15일부터 창원 315 아트센터에서 개최됩니다. 카쉬가 직접 만든 오리지널 빈티지 필름으로 소개되는데요. 오드리 헵번, 윈스턴 처칠 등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20세기 유명 인사들의 살아있는 표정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도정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